세븐 기다려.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앉아, 앉아. 세븐이 너 들어가야 줄 거야. 짱아 먼저, 짱아 먼저. 앉아, 앉아, 앉아 있어. 빵을 꺼내야 주지. 짱아 먼저. 옳지. 그 다음, 오이구 이뻐라. 오순이 앉아. 오순 앉아. 앉아. 오순 앉아. 와, 오순이 빨리 뺏어 먹었어, 세븐이. 어떻게. 기다려. 오순이 또 줄게. 세븐이가 뺏어갔어. 입에 있는 걸. 블루 앉아. 블루 앉아. 블루. 블루. 그래, 먹어라. 세븐, 세븐. 야, 너 어떻게 입에, 야, 세븐. 세븐. 너 어저께 고기도 훔쳐 먹더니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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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<laughs> 오순이 못 먹었지? 뺏겼지? 오순이 입에 있는 걸 세븐이가 훔쳐 먹었어. 그래서 또 준 거야. 그래서 결국에는 세븐이가 더 많이 먹은 거야. 응. 억울한 거 같지? 억울한 거 같지? 아니야. 억울하지 않아. 응. 이제 그만. 코 자야지. 자기 전에 많이 먹으면 안 돼. 응. 빠빠이. 코 자고 내일 봐. 다 붙어 자. 바닥 따끈따끈하니까 바닥에서. 세븐아, 너 들어가. 추워. 여긴 추워. 저기 들어가. 장판 깔린 대로. 안녕. 코 자고 내일 봐. 응, 다 누워 이제. 옳지. 오순이 벌써 누웠어. 자리 잡았어. <laughs> 세븐 안녕.